방축골에 왔습니다. 제가 이제 홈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중년대리TV 벤틀리입니다. 오늘도 어제와 이어서 방축리에서 출발해서 효창동으로 가는 콜을 제가 잡았습니다. 제가 지금 출발지로 이동하고 있고요. 9시 5분이니까 현재 지금 8시 35분. 바로 그 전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제가 출발 이동해서 제가 첫 콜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8시 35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한 바퀴 돌아서 또 홈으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죠. 예, 효창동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효창동에 도착했습니다. 10시 8분입니다. 46km 48분 걸려서 첫 콜 완료했습니다. 제가 공덕역 쪽으로 이동해서 제가 두 번째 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이동합니다. 예, 버스 타고 두 정거장 이동했습니다. 제가 전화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예, 고객님 만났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11시 13분입니다. 시흥에 도착했습니다. 25km 45분 걸려서 시흥 조남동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서는 버스를 타고 서울 쪽으로 들어가야 되겠는데 지금 버스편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있을 것 같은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는 콜이 없네요. 평일 같은 경우에는 있는데 오늘은 그렇게 콜이 없네요. 한 20분 정도 기다려봤다가 버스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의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14분 남았네요. 네, 제가 버스를 타고 가다가 내렸는데요. 광탄시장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제가 차 있는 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콜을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림동 도착했습니다. 제가 광탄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1시 45분입니다. 43km 45분 걸려서 광탄시장 이동했습니다. 제가 좀 전에 출발했던 곳 4km 정도 거리가 있는데 제가 택시 타고 차를 찾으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찾아서 운정에서 몇 개의 콜을 더 타고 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제가 첫 콜 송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 비닐을 좀 위로 올렸습니다. 조금 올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예, 송도에 도착했습니다. 9시 14분입니다. 58km, 60분 걸려서 첫 콜 이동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중년대리TV의 벤틀리입니다. 오늘은 첫 콜을 이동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두 번째 콜 잡았는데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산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런히 달려왔네요. 하안동 경유해서 가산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1층 22번. 어느 쪽일까요? 10시 59분입니다. 31km 45분 걸려서 하안동 거쳐서 가산동으로 이동했습니다. 여기서 디지털 단지역으로 이동해서 세 번째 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영종도 들어가는 운서동으로 가는 콜을 하나 잡았는데요. 영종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티스 포럼 도착했습니다. 제가 운서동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운서동에서 탈출하고 나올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에 계신다고 하시니까 이동합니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지하 1층 문이 닫힙니다. 지하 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12시 30분입니다. 54km 52분 걸려서 제가 영종도 운서지구로 이동했습니다. 운서지구는 운서역하고는 좀 거리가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한 10여 분 대기하고 있다가 특별히 움직임이 없으면 운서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서동에서 운서역에서 탈출해야 되겠죠. 콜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운서역으로 이동해서 제가 네 번째 콜 잡아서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포승 가는 콜을 잡았습니다. 포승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유도 하고 가겠습니다. 2시 35분입니다. 76km. 1시간 10분 걸려서 사랑리 포승 내려왔는데요. 올라갈 길이 이제 막막한데 제가 버스 정류장 가서 픽업을 올려서 창남 쪽으로 나갔으면 좋겠는데 픽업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픽업 올려놓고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정도 기다리면 한번 사랑리 여기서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종도는 빠져나왔는데 너무 남쪽으로 온 것 같아요. 예. 탈출해서 제가 홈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안면 행정복지센터 근처네요. 장안 우정.
2시 37분입니다. 예, 3시 59분입니다. 한 1km 정도 되는데 어은 삼거리까지 제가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 반 정도 왔네요. 4시 50분에 사당역으로 가는 차가 있는데요. 그 차를 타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오늘은 4콜로 마무리합니다. 오늘 영종도 갔다가 또 여기 화성에 내려왔네요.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삼거리까지 이동했습니다. 제가 한 40분 정도 기다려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찍으시면 됩니다.